보시면 접지 케이블 되어 있고요. 연료 때문에 연료가 예민하고, 어, 정전기로 인해서 화재가 날 수 있으니까 접지를 물려놓는 거를 방금 보셨어요.
공항에도 계류할 때 항상 비행기는 접지하게 돼 있어요.
예, 예. 그죠, 그죠. 예, 예.
그라운드 earth 시키게 돼 있어요.
어스, 접지 상당히 중요한 범위입니다. 아, 지금 보시다시피 참 교관님 이게 삼백 킬로미터 그죠?
예, 얘 삼백 킬로미터 나갑니다.
예. 아, 음.
저 비행기 한 삼백이십 킬로미터 나가요. 굉장히 무거울 것 같은데도 별로 안 무거워요.
그러니까요. 지금 보셔도 <laughs> 교관님 기운이 굉장히 좋아 보이습니다. 이게 움직일 때. 예. 자, 저희가 비행을 하기 전에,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제가 tow bar를 보여드릴까요?
예, 예.
비행기를 움직일 때는 끌고 다니는 게 아니라 원래 저 비행기 맨 뒤에 보면 누르지 말라고 돼 있어요.
Tow bar? 예, 예. 예, 예, 예.
경고가 써 있어요.
아, 아, 아.
원래 tow bar를 쓰게 돼 있어요. 큰 비행기는 이제 앞에 towing car가 있잖아요.
예, 예, 예.
우리는 뭐 비행기가 워낙 가벼우니까
아, 아, 그렇군요.
이렇게 해서 끌고 가는 거예요. 네. 아, 그리고 저 비행기 사시면 예, tow bar는 서비스 넣어드립니다.
서비스로.
네, 제작해서 주더라고요.
<laughs> 아, 그렇군요. Tow bar, 여러분 tow bar 잊지 마십시오. 자, tow bar 제거하고요. 이렇게 비행, 자, 이륙 준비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랜딩 라이트 있잖아요.
예, 예.
탁 내릴 때 불 쫙 들어와. 세서.
요거요.
네, 랜딩 라이트.
예.
요게 이제 이게 피토인데 우리 거와 다르죠.
예, 예.
우리 빠이빠라는 거하고 차원이 다르죠.
어, 어.
네, 공기가 이렇게 딱 들어간단 말이죠.
음.
얘가 이제 얘가 빼야지 당연히.
평소에 주행할 때는 이제 빼놔야 되니까. 예, 예, 비행할 때는. 예.
이게 이제 기온차에서 얼어버리면 속도나 고도나 이런 것들이 안 나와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이 안에 히팅 장치가 돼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것도 옵션이에요.
그렇군요. 열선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열선으로 해갖고.
아.
참, 그렇군요.
그리고 요즘은 또 옵션이 뭐가 있냐면 의자도 우리 자동차처럼 따뜻하게 데워주는 옵션이 있어요.
예. 음. 예.
지금은 요, 요, 요 비행기는 그게 포함이 안 돼 있는데, 예, 저 우리 다음에 들어올 비행기는 그, 그 다 들어있어요.
음. 열선. 예. 들어가 있군요. 하, 가죽 시트에, 온열 시트에, 이야.
예, 가죽 시트에 열선까지 들어있어요. 예. 날로 발전하죠.
그렇군요. 예. 아, 여러분 참 참고하십시오. 교관님 말씀해 주셨는데 비행기를 주문을 하시면은 빠르면은 두 달, 그죠?
아니 삼 개월.
삼 개월, 삼 개월.
제작 기간 삼 개월. 삼 개월에서 한 오, 육, 칠 개월 이제 그 주문 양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있어요.
예, 예. 아, 아.
그리고 이제 지금은 주문해도 한 구 개월 이상 잡으셔야 될 거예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지금 코로나 시국에는, 예. 연습하고 배우시고, 어, 마스터 하시면 그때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예.
예. 뭐 자동차는 더 심해요, 여러분. 자동차 일 년 걸리잖아요, 지금.
<laughs> 네, 맞아요.
예.
테슬라 옛날 이 년 넘게 걸렸어요.
<laughs> 맞아요. 교관님 밑에 뭐가 보이네. 이게 배기 머플러 쪽 아닌가요, 혹시 배기관?
이게 머플러입니다. 머플러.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어, 이쪽으로 낮게 되고 얘도 마찬가지로 그 고급유를 쓰겠죠?
예, 똑같습니다. 이거 같은 로텍스 엔진인데 요 엔진은 인젝션 타입이에요.
예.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이에스라고 돼 있죠.
아, 예. 예, 예.
예, 원래 제 비행기는 그냥 구일이 유엘에스인데 얘는 아이에스, 예, 인젝션 타입이라서 좀 더 진보된 엔진입니다.
예. 유엘엑스, 아이에스. 아, 아, 분사량의 어떤 범위가 좀 차원이 다른 느낌.
전자식 제어를 다 합니다. 예, 우리 자동차 전자식 제어하듯이 전에 제 비행기는 기계식인데 전자제어가 없는데 얘는 다 전자식으로, 예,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돌아가고, 그 다음에 연료 소, 소모, 예, 그쵸.
전자식, 아, 그런, 그런 말이군요. 예, 예. 아, 소모량도, 예.
소비율이 되게 적어요. 그러니까 연료 효율이 좋아요.
그 연비가 좋다는 얘기.
예, 연비가 좋아요. 예.
와, 계기판 자체가 틀린데요, 교관님?
일단은 이 비행기 특징은 의자가 움직이지 않는 대신에 라다 페달이 움직여요.
예. 예, 예. 음, 음.
지금 예를 들면 채 작가님 같은 건 다리가 길잖아요.
아.
키도 크시고. 그러면은 여기를 당겨서 이 페달을 앞으로 밀 수가 있어요.
아하. 예, 발 모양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당기면 이 페달이 앞뒤로 움직이게 돼 있어요.
예.
그리고 전에 비행기는 제 건 스틱이었는데 이건 전통적으로 세스나처럼
아. 예, 예. 어, 어.
요크 타입으로 돼 있습니다. 예, 좌우, 예, 요크 타입이라 그래요.
아, 이걸 요크 타입이라고 하는군요.
요크 타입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이 비행기는 계기가 전부 다 all glass cockpit으로 해갖고 가민 지쓰리엑스가 듀얼로 들어있습니다.
어. 어머나. 예. 예.
예, 그리고 여기 오토파일럿입니다. 예, 오토, 오토파일럿 컨, 컨트롤 패널.
음. 아, 교관님, 이게 드디어 보네요.
네.
이게 오토파일럿이군요.
<laughs> 네, 네, 오토파일럿입니다.
그 여객기 그 항공기에 쓰- 커다란 거 쓰는 오토파일럿, 그죠?
어, 원리는 똑같습니다.
예, 예.
그거보다 좀 작지만, 예, 원리는 똑같고.
예. 이거 교관님 죄송한데 이거 설, 설명 한 번만 해주시겠습니까? 어떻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내비 기반인가요?
그렇죠. 이 가민, 가민 이 조종 계기판하고 연동이 돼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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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heading, 내비게이션, 어프로치, 예, 근데 뭐 전방이냐 후방이냐, 그 다음에 레벨 맞출 거냐, 그 고도 맞추, 그 다음에 요거는 좀 고도를 up 시킬 거냐 다운 시킬 거냐.
아, 헤딩. 예, 예. 어프로치. 예. 아, 예. 음, 예.
내가 고도를 만약에 현재 고도에서 뭐 이천 피트 더 올리겠다 그러면 up을 시켜 갖고 이천 피트로 맞춰놓으면 자동으로 올라가죠.
음, 예, 예. 어, 어, 어.
다운을 시키면 자동으로 내려가고.
아, 예, 이거 비쌀, <laughs> 비쌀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어, 옵션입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예, 오토파일럿 옵션만 어, 천만 원이 넘을 거예요.
예. 천만 원.
뭐 제가 알기로는.
어.
네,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장거리 주행이 많이 가능하다는 얘기가 되는 것 같은데요.
가격표를 봐야겠지만. 아, 그렇죠. 이 비행기는 장거리 아주 특화돼 있죠.
어, 어, 대략 어느 정도 예상을 하면 될까요? 우리나라 기준으로 본다면은.
지금 이 비행기 연료가 어, 백이십 리터 들어갑니다.
예, 예.
양쪽에 육십 리터, 육십 리터씩.
백이십 리터. 그때 교관님 저희 탔던 거는 육십 리터인데.
아, 그거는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요거 한 두 배로 들어가죠, 이 비행기.
예. 예, 예. 어머나. 그래서 두 개 있군요, 양쪽에.
아니, 원래 양쪽에 탱크가 두 개인데, 예.
예. 예. 아, 그런가요?
탱크가 큰 거죠, 이 비행기는.
예, 그, 그렇군요.
예.
아, 어.
그래서 백이십 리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두 배로 간다고 보면 되겠네요. 저번 비행기 기준.
두 배를 더 갑니다. 왜냐면 연비가 삼십 퍼센트 이상이 더 절약되는 엔진이기 때문에, 예.
아, 예, 예, 예. 그렇죠.
자, 장거리 아주 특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뭐 여기서 필리핀 가는 건 문제도 안 되겠는데요?
아, 저도 가고 싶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laughs> 가서 허가만 내주시면.
예, 예, 예.
음.
어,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 특징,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요겁니다.
예, 예.
요거, 요거.
음, 예.
여기 보시면, 예, 빨간 별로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어, 어, 어.
예, 핀 리무브 비포 플라이트라고 비행 전에 요 핀을 빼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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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시고 비행을 하시는 거예요.
핀 리무브. 예, 예. 아, 비행 전에, 예. 빼고,
이거 이제 땡기시면 이제 일 나는 겁니다. 이거 땡기면 낙하산이, 예, 낙하산이 발사 나가서 이 전체 비행기를 매달고 내려와요.
아, 예, 예. 아, 드디어 보네요. 와, 교관님 드디어 보네요. 저번에 교관님께서 말씀하신 비행용, 비행기용 낙하산.
예, 네, 예, 비행기용 parachute입니다.
어머나.
네네.
아, 이게 지금 안전핀을 제거하신 거예요.
예, 왜냐면 유사시에 써야 되는데 유사시에 이 핀 빼는 것조차도 시간을 절약해야 되거든요.
예. 그렇죠. 음, 음.
예. 그리고 상황에서 또 이 손이 가기도 어려울 수도 있고 하니까 유사시는 그냥 땡기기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저 한 번만 안전핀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여러분, 이게 안전핀입니다. 이게 있는 비행기가 있고 또 없는 비행기도 있지만, 요거는 근데 옵션이죠, 이것도. 그죠? 비, 아, 기본입니까?
어, 이 비행기는 옵션 아니에요. 예, 이건 기본으로 들어있어요. 예.
아, 가만있어 봐.
아, 요거는 이제 hour meter입니다.
헐리 아워 메타, 아, 키로.
Hour meter. 예, 예, 예.
예, 예, 거리수.
이렇게 사용 시간.
예. 아, 사용 시간, 아, 그 시간을 의미하는군요.
예. 예, 그리고 나침판도 상당히 좀 고급져 있지 않습니까?
예. 어우, 진짜, 저, 예, 어우, 어우, 예, 얘는 진짜 틀리네요.
요 위에도 이거 다 가죽으로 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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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릅니다. 저거 이제 배에서 쓰는 유명한 그 나침판인데, 예, 얘들이 이제 저걸 적용하고요.
와, 아, 그렇습니까? 어, 음,
그 다음에 이게 디, all digital이지만 만에 하나, 어, 얘가 아웃, 아웃되거나 뭐 페일 됐을 때, 아, 페일이 아웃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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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오류가 날 수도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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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문제가 생겼을 때 가장 중요한 속도와 고도는 봐야 되거든요.
음, 예, 예. 아, 기본적으로.
예, 예, 그래서 이거 아날로그가 서브로 들어있는 거예요.
아, 우리 자동차 제조사 선생님들도 본방송 보고 계시겠지만 이거 되게 중요한 겁니다. 교관님이 말씀해 주셨듯이 전자기적인 게 오류가 나면 아날로그적인 건 병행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런 거는 항공에서 좀 가져올 필요가 있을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아, 예, 좋습니다.
예, 어, 그렇군요.
어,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저희, 저희 비행기 같은 경우는 스로틀이 양쪽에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얘는 가운데 하나로만 돼 있어요.
아, 예, 예.
그래서 요게 스로틀이고요. 밀면 풀 파워, 빼면 아이들.
음, 음,
네, 그리고 요거는 trim, elevator trim, 요 피치 올라가고 내려가는 걸 맞춰주는 거예요.
트림. 아, 예, 어,
이건 트림이고요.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국내에는 잘 없는 타입인데 우리가 해외에서는 이 비행기로 글라이더를 끌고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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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토, towing입니다.
아, 본 것 같습니다.
Towing.
예, 예, 예.
구멍이 있지 않습니까?
예, 저거 특이합니다.
네, 저게 뭐냐면 열게 돼, 이렇게 열게 돼 있습니다.
예, 예. 아, 아, 바람이 에어컨, 에어 컨디셔너리네.
바람, 바람이 들어오게. 예, 왜냐면 겨울 같은, 겨울 같은 경우에 히팅 장치가 들어오면, 예, 이렇게, 이렇게 바람이 들어올 수 있게 있습니다.
아, 예. 예. 한 번만 더 당겨줘 보시겠습니까? 예. 어,
그래서 여름에 이제 이렇게 바람이 들어올 수 있게 해줬는데, 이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이제 물론 여름 같은 경우는 이제 찬바람이 들어올 수도 있고, 겨울 같은 경우에는 이 히팅, 히팅이 또 잘 돼요, 이 비행기가요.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어, 추울 일이 없다.
그러면은 안, 아, 예, 습기가 확 차버리거든요.
뭐, 예. 아, 그렇죠.
습기가 차면 앞에가, 앞에가 안 보이게 돼요.
예, 예.
이륙하면서 습기가 차면서 앞에가 안 보이면서 이게 사고난 사례가 있어요.
어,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거를 제거하기 위해서 이륙할 때 이걸 살짝만 열어주시면 이 서리가 끼는, 서리가 아니고 여기 이 포그가 끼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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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싹 얘가 제거시켜주죠. 바람이 들어오니까.
아, 참, 예, 별거 아닌데 진짜 섬세함이 느껴지네요, 진짜.
예, 요런, 요런 면은 참 상당히 좀 섬세해요, 얘들. 예. 네, 네.
아, 예.
열면 이제 겨울에는 히터 바람이 안으로 샥 들어오는 거죠.
히터가. 아, 우리 김 피디님한테 필요한 거다.
예, 열고 닫을 수 있는 거.
예, 예, 예.
어, 히팅 엄청 잘 나옵니다, 이 비행기. 예.
어, 갖고, 예.
닫으시고, 닫으시고, 예, close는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잠긴 거예요.
어, 완전 지금 밀봉이 됐거든요?
예, 완전 밀봉이 된 거예요. 안 열려요.
아, 그러면 여러분들 저희 보셔도,
그리고 실내 공간이 상당히 넓죠.
예, 예.
예.
음, 어, 예, 사점씩.
이 의자 같은 것도 이건 이 사점식 될 때 굉장히 좋고요.
예, 예. 음,
이 재질도 이거는 그냥 일반 기본인데 얘들 옵션으로 이제 가죽을 달아놓을 수 있어요.
예.
그러면 여기에 가죽 옵션 선택하면 전체가 다 풀 위에서부터 다 그냥 가죽으로 써버립니다.
어, 음. 어, 여기도요? 어,
네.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그냥 우리 그냥 비행기 기본, 예, composite잖아요.
예. 경량으로, 예.
근데 이제 가죽 옵션을 이제 옵션을 주문을 하면 의자서부터 이 실내 전부 다 가죽으로 이제 전, 예.
음, 예. 음, 그렇게 되면 한 이천오백, 아니, 이억 오천 정도 올라갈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럼 넘어가죠.
예, 예.
예. 가, 근데 유럽 애들이 가죽 옵션이 상당히 비싸더라고요.
아, 아, 좋은 가죽도 써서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laughs>
예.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에이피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예, 이게 autopilot입니다.
에이피, 예, 예. 아, 어머나.
비행하다가 요거만 딱 눌러버리면 autopilot 그냥 가요.
예, 와, 예.
그럼 조정 안 하셔도 자동으로 자기가 수정을 다, 수평을 다 잡아요.
요거는 이제 세부 설정, 요거는 기본 설정.
피칭, 롤링. 그렇죠. 여기서 기본 설정하고 여기서 이제, 이제 어, 뭐 조작을 하는 거죠.
아, 예. 음, 예, 예.
예.
여기 에이피 여러분 있습니다. 예.
네네.
어머나.
자, 이제 쭉 들어옵니다.
예.
네, 그러면 continue. 자, 이렇게 잡힙니다.
아, 어,
예, 이게 방향, 방위, 그 다음에 올라가고 내려가는 거.
예.
여기 보시면 command 원, 투, 원, 파이브 비상주파수 돼 있고, 스탠바이 우리 주파수 돼 있고, transponder code, transponder code 원, 투, 원, 포로 돼 있고, 지금 여기 눌러버렸잖아요.
음, 예. 예. 예.
그럼 여기서 또 지정할 수 있거든요.
어, 세부 설정도 가능하고.
예, 관, 관제사가 바꿔주면 여기서 또 바꿀 수가 있거든요.
예. 어, 어,
예, 예. 그리고 다시 누르면 백. 그 다음에 요 지도도 여기 똑같이 또 하나 나오고요.
예. 똑같이 또 나오고. 예.
여기는 지금 시동을 안 걸어서 그런데 시동 걸면 이제 엔진에, 엔진에 관한 이제 데이터들이 쭉 다 나옵니다.
음, 그렇죠. 알피엠 비롯해 갖고. 예, 예.
하나에 두 개가 있거든요.
예, 예.
하나는 예비, 이게 active, standby, active, standby거든요.
음, 예.
그래서 여기를 교신하려 그러면 come to를 누르는 거고요.
컴투를 눌러야 되고.
예, 그러면 여기로 가는 거고, 예, 컴 원을 누르면 여기로 가는 거예요.
이 교신 중요해요. 예. 예.
네.
어.
전력을 소모해서 만약에 전기가 문제가 됐을 때도 이 자체적으로 또 백업 배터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 자체적으로도 두 시간인가 네 시간 정도의 그, 그, 아, 운영이 돼요.
아. 음. 돌아갈 수 있는 에너지가, 예, 예.
예.
어, 어.
예, 그럼 백업 시, 백업 시스템이 다 됩니다. 그러니까 비행기는 항상 백업 시스템이 다 돼 있어요.
어. 그렇군요.
예. 이게 이륙 플랩입니다.
어, 이륙.
예. 다시 올리면 내려가고. 네, 이렇게 작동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요거 보시면 좌우 움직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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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aileron 바깥에 반대로 움직이시고요.
어, 이거 이렇게? 예, 예.
예, 반대로 움직이시고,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 뒤에 당기면 올라가고, 또 뒤에 보시면 당기면 올라가고 밀면 내려가고, 이건 똑같습니다.
음. 예, 예. 음.
예. 네. 우리, 우리 스틱이 좌우잖아.
아. 예.
얘는 요크, 예, 요크 당기고, 예.
그렇죠. 요걸로. 예. 자동차처럼.
근데 요것도 시리우스 탁 찍어갖고 가죽으로 딱.
어. 아, 시리우스. 예.
아, 좋습니다. 이거.
교관님, 제가 봤을 때는 이태리 가죽 같은 느낌이 듭니다.
<laughs> 뭐 디지털이 상당히 편해요.
<laughs> 예, 예.
이게 다 움직이고 여기 고도 레벨도 나오지 않습니까?
예. 음. 음.
제가 요 산 모양이 일부러 나오는 게 아니고요. 실제 비행을 하면 우리 지, 지형 데이터가 다 들어있거든요.
어. 여기 지형 데이터로. 예.
그럼 지형에 맞춰 다 움직여요. 참 잘 만들었어요. 여기에 있어요.
음.
예. 또 위에서 위로 안 만들고 쭉 라인을 안에다 삽입을 시켜갖고 이게 벤트 구멍입니다.
아. 예, 예. 어, 어. 음.
여기 보시면 fuel vent라고 써 있습니다.
예, fuel vent.
예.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우리, 우리가 이제 여, 타이 다운 묶는 이제 mooring 고리 양쪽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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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격납고에 들어와 있는 상태니까 묶어 놓은 거고, 얘도 마찬가지로 엘이디로 이렇게 본인의 시인성을 알릴 수 있는 범위가 들어가 있고.
그렇죠. 네네네. 네, 네, 좌좌우측 엘이디 핀을 당기시면 여기 낙하산이 약간 이렇게 각도가 이렇게 비스듬히 들어가 있거든요.
예, 예. 예, 당기면은. 음, 예.
이렇게 각도 이렇게 일쪽으로 튀어나갑니다.
음, 음, 음.
이렇게 튀어나가면서 여기가 다 깨져요. 여기 쭉 다 깨지면서 예, 예, 라인이 쭉 들어있거든요, riser가.
아, 어머나. 아,
예, 그래서 여기 이 안에 삽입돼 있어요.
그렇군요. 예, 예, 예.
그래서 쭉 이렇게 양쪽 다 깨지면서 네 포인트를 잡고 이렇게 저는 이제 체코 가서 직접 이거 터트려서 입고된 비행기를 봤어요.
어, 예, 예.
예, 정말.
아, 그런 사례에 대한,
아, 실제로 이거 터트려, 예, 위급한 상황이 돼서 터트려 갖고 공장에 들어온 비행기를 봤어요.
음, 음,
그랬더니 여기가 쫙 다 깨져 갖고 여기가 이제 라인이 들어있거든요.
어,
요렇게요.
음.
요렇게 이렇게 라인이 들어있거든요.
그 자동차 저기 핸들도 에어백 터지면은 그 라인 따라 탁 튀어나오잖아요.
그,
똑같은 개념이라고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되겠네요.
어, 그렇죠.
예.
예, 그런 개념을 보시면 됩니다.
어. 이거는 그냥, 예, 라디오 안테나.
요건 이제 아까 라디오 안테나. 네네네.
예. 어, 나오고 있네요. 음.
그래서 빼셔갖고 여기 물이 있느냐 없느냐 이물질인 게 보는 거예요.
예, 예, 예. 음, 음,
이게 물이 차면은 요 밑에 물이 이렇게 비중이 물이 무겁지 않습니까?
음. 예, 예, 예.
연료보다. 그러니까 밑에 가라앉아서 여기 차 있거든요.
가라앉으니까.
그리고 이제 연료는 위로만 올라가게 돼 있어요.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물을 빼내는 거죠.
지금 상태는 이제 괜찮으신 거죠?
네, 그리고 여기서도 좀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예, 예.
날개에서.
자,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fuel drain이라고 있잖아요.
아, 예, 예, 예. 드레인.
예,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또 물이 연료통 밑에 생겨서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어,
그러면 여기서 딱 놓고 위로 올리시면 됩니다.
아,
연료를 빼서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렇게 보시고 이물질이나 물이 있냐 없냐.
이물질 없고, 어,
예, 그래서 항상 비행 전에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 양쪽 다 얘는, 얘는 다 드레인할 수 있어요.
정말 전문가답게 우리 교관님처럼 어, 자격증도 취득하시고 하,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통상 한 삼, 육 개월 기간, 예,
어, 주말만 오시면 이제 최소한 육 개월 잡으셔야 돼요.
예, 그죠.
예, 예.
주말만 하시면. 근데 만약에,
근데 이제 주중에 뭐 한두 번 시간 내실 수 있다 그러면 상당히 많이 줄일 수 있죠.
예, 교관님 지금까지 따신 분 중에 최단기간은 어느 정도 <laughs> 보면 될까요?
어, 지금 최근에 하신 분이 이 개월 만에 시간 다 채우셨어요.
예. 아, 세상에.
이제 다음 달 시험 보십니다.
와, 그렇군요. 여러분 많은 도전해 보시고 저도 도전하고 있으니까 따라해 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교관님은 하늘로 어, 출, 출항이 아니라 비행을 <laughs> 하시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교관님 고생하셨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인사드릴까요? 예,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